안녕하세요. 제조해입니다. 곧 2026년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제일 관심 가는 분야는 바로 정부 자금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책 자금이 도대체 뭔지, 또 뭐가 좋은 건지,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책 자금이란 뭘까요? 정책 자금은 정부나 공공기관이 특정 경제적 목적과 고용 창출을 목표하고 달성하기 위해 기업과 개인에게 지원하는 자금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자금은 보통 저리로 대출되거나 보조금 형태로 제공되며 경제 활성화, 산업 구조 조정, 일자리 창출, 기술 개발 등을 목표로 합니다. 정책 자금은 특히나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게 중요한 자원으로 작용을 하고요. 이들이 성장을 도모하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정책자금이 뭐가 좋은 걸까요? 먼저 시중은행의 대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저금리에 돈을 빌려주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한도가 비교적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기업이 7% 이상의 높은 금리의 대출을 받으면서 사업을 운영해왔다면 이제는 정책자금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또한 정책자금은 신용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정부의 정책자금은 위험자산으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자금이 있을 때는 무조건 정책자금부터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1금융 대출로 넘어가는 게 똑똑한 전략이겠죠? 급한 마음에 캐피탈이나 카드론, 3금융 등을 선택하게 되면 높은 이자에 신용등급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금이 필요하다면 정책자금으로 똑똑하게 사업을 운영하셔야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근데 많은 대표님들이 정책자금에 대해서 관심은 많지만 먼저 대안으로 활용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예기치 않은 순간에 자금이 필요해지기 때문이죠. 누구나 쉽고 빠른 해결책을 찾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정책자금은 사업계획에 맞춰 미리 준비하는 자금입니다. 만약 내일이나 일주일 후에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다면 정책자금으로 해결하기는 쉽지 않겠죠. 또한 정책자금을 받기 위해서는 신용점수와 사업장의 매출, 사업성 등을 평가받아야 하고요. 이 과정에서 한도가 정해집니다. 따라서 계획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정책자금은 어렵고 또 자금을 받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인식이 생겼죠. 정책자금 승인, 그럼 혼자서 가능할까요? 만약 이런 경우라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대표님의 신용점수와 사업장의 매출이 좋은 경우. 두 번째, 기대출이 없거나 적은 경우. 세 번째, 사업계획서 작성이 필요 없는 경우 등 조건이 좋은 사업자라면 혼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갖춘 분들은 정책자금을 비교적 쉽게 확보할 수 있으므로 스스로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복잡하고 번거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과 에너지만 투자한다면 정부가 지원하는 정책자금으로 아주 유리한 조건의 사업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혼자도 가능한데 정책자금 전문가를 찾는 이유는 뭘까요? 올해 2025년 기준 수도권과 지방의 정부 지원 사업은 약 2,000가지 이상이 진행되었습니다. 내 사업에 맞는 자금은 무엇인지, 신청에 필요한 서류와 사업계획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관련된 정보는 너무 방대한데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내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혼자서 준비해 신청을 해보았지만 결국 부결되고 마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문적인 컨설팅을 받는 것이죠. 정책자금 신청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책자금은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를 위한 자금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신청부터 승인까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책자금을 받는 과정이 퍼즐 맞추기와 비슷한 이유는 여러 요소가 서로 맞물려야 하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조건과 서류, 그리고 평가 기준이 존재하는 복잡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신청을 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다양한 정책자금 중에서 내 사업에 적합한 자금을 찾아야 합니다. 300가지가 넘는 정책자금 중에서 어떤 것이 내 사업에 맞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두 번째, 신청에 필요한 서류와 사업계획서를 정확히 준비해야 합니다. 각 자금마다 또 담당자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다를 수 있으므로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신용점수와 사업장의 매출 이런 것들이 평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요소들이 충족되어야 최종적으로 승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의 특성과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전략을 조정해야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우리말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과 상대를 잘 알면 100번 싸워도 지지 않는다 라는 의미로 정책자금을 활용하는 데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정책자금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책자금의 종류와 특성을 깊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신의 사업 현황과 목표를 명확히 분석하여 어떤 자금이 적합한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이처럼 충분한 준비와 이해를 바탕으로 정책자금을 접근한다면 성공적인 자금 조달을 통한 사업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정책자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1대1 상담하기를 클릭하시거나 네이버 카페 제조회에서 도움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